반갑습니다. 샬롬. 우리 올해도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벌써 일월 셋째 주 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귀한 구역장님과 또 우리 구역 식구들, 또 이번 한 주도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하면서 우리 삶과 인간, 하나님의 형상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구역 식구들과 함께 지난 한 해, 한 주 동안 받았던 귀한 은혜들을 함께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찬송가 이백십 장과 찬송가 오백십오 장을 힘차게 우리 구역 식구들과 함께 은혜로 찬양 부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말씀 들어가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오랫동안 아프리카 노예를 잡아와서 돈을 벌었던 노예선 사-, 선장이 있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십팔 세기 영국 교회가 백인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지만 흑인들은 그렇지 않다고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성경을 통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가 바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우리 찬송가 삼백오 장을 기사를 쓴 존 뉴턴 목사입니다. 성경은 한결같이 인간은 모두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내용처럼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요. 교회가 혹은 목회자가 어떠한 메시지를 전하느냐, 여러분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만약에 잘못된 메시지, 왜곡된 메시지를 전하면 어, 목회자 한 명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받은 모든 성도들이 잘못되고 왜곡된 메시지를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 이 당시에도 이제 십팔 세기에도 이제 영국 교회가 그런 영향을 받았다라는 거죠. 인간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갖고 성경을 대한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인간을 찾아야 되는데 본인의 인간의 지식을 갖고 성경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신의 생각이 먼저 우선이 된 상태에서 성경을 짜맞춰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흑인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받지 않았고 백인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어, 주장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짜 믿음 안에 바르게 살아가는 성도는요, 항상 성경에, 먼저 성경에 비추어서 나를 보는 거예요. 예. 나를 성경에서 보려고 하지 말고 성경에서 비추어 나를 봐야 바른 진리 안에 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준은 성경이지 내가 기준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특별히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에 관하여서 말하고 있는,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형상이 갖고 있는 특징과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 오늘 함께 삼과를 공부하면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아멘. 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제 육 일간 창조하시면서 이제 창조하신 그 마지막 날 육 일째죠. 육 일째 어, 육, 육지에 육상의 짐승들, 짐승들을 창조하신 다음에 이제 창조의 마지막 피조물로서 인간을 창조하시게 됩니다. 마지막에 창조되었다라는 의미를 통해서 몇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데, 하나는 이 모든 창조 세계가 하나님께서 인간이 살 수 있게끔 다 예비해 두신 다음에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마지막에 창조하셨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걸작품이자 최고의 완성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뜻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성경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이 아주 중요한 존재임을 이 창조의 순서를 통해서 이야기하면서, 특히 오늘은 이제 형상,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이 본문의 말씀을 갖고 우리 조금 더 어, 우리 네 가지 질문을 갖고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하나님은 인간을 무엇을 따라 만드셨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예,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을 무엇을 따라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얘기, 얘기하고 있습니다. 형상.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처럼 육신을 갖고 있습니까? 안 갖고 있습니까? 네, 인간처럼 육신을 갖고 있지는 않으세요. 그죠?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으로 존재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영이신데 우리가 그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 형상이라는 흔히 이제 이야기할 때 어떤 모습, 틀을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영이신데 어떻게 우리가 그 영이신 하나님을 에, 모습을 어떻게 형상에 따라서 창조가 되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한다면 바로 여기서 말하고 있는 형상은 하나님의 어떤 모양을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하나님 영이시기 때문에 모양이 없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이 갖고 있는 성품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갖고 있는 성품, 어, 오직 하나님만 갖고 있는 고유한 그 성품, 뭐 사랑, 뭐 인자, 뭐 인내, 평화, 그래서 이런 모든 성품을 우리 인간만이 고유하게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오직 인간만. 모든 피조물 중에 여러분 동물들은 영혼이 없어요. 예, 영혼이라는 존재는 오직 인간에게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어, 생, 어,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생명, 살아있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우리 인간만이 육신과 영혼이 하나로 온전하게 존재한 살아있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영혼이 이제 육신과 영혼, 영혼이 특별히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창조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만이 하나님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또 인간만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최고의 피조물로서 존귀한 존재로 인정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피조물들과는 완전하게 구별된 독특한 인간 그 자체의 가치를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존엄성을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학대하거나 뭐 괴롭히거나 뭐 상해를 가한다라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어, 여러분 아마 몇 주 동안 이렇게 뉴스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그 정인이 사건을 통해서 아마 여러분들도 많은 많이 놀라셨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을 수 있을 거예요. 그 부모가 이제 어, 기독교 대학교를 나왔고 또 기독교 직장이었고 또 부모님 두 분 다 부모님이 이제 목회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진짜로 만나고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인간의 존엄성을 발견하는 사람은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신앙이 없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신앙의 겉, 껍데기는 갖고 있었으나 어, 종교적인 모습은 갖고 있었으나 그 안에 진정한 하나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 선하고 복된 믿음의 가치를 그들이 갖고 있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무서운 일이 벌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존귀함, 가치를 두고 갖고 있는 존재예요. 함부로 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뭐 장애를 갖고 있거나 뭐 물질이 우리보다 어, 적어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거나, 그죠? 또 뭐 나보다 뭐 어떤 뭐 쉽게 얘기해서 뭐 계급적이나 직분적으로 나보다 아래에 위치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무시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무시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사람의 가치, 이 가치를 무엇으로 여기게 됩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소중한 존재, 귀중한 존재, 하나님의 존귀한 걸작품으로서 한 사람을, 한 인격을 대하야, 대하야, 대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이, 하나님은 누구의 형상과 모양으로 인간을 만들었, 만들었다고 하십니까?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여러분 지금 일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이 보면 우리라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우리의 형상, 그리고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여러분 하나님은 한 분이시죠? 그럼 단수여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라는 복수를 씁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께서 그 형상을 따라, 그분의 성품을 따라 사람을 창조했다라는 것이죠. 사람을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즉 삼위일체 하나님의 협력을, 협력을 통하여서 인간이 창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이 협력하여서 창조해야 할 정도로 아주 인간에 대해서 소중하게 여기셨고 귀하게 여겼다라는 것이죠. 아, 그리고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했다라는 것은 또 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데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관계적인 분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그죠? 홀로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 성부, 성자, 성령으로 존재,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것처럼 바로 인간도 바로 관계적인 존재로서 하나님과 그리고 하와, 어, 아, 배우자와 이렇게 함께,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를 철저하게 맺어야 되는 존재로 창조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혼자 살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이죠. 철저히 관계적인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하나님의 성품을 갖고 있는 특징이 관계적이기 때문에 인간 역시도 어, 관계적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왜 기독교가 예배를 중요히, 중요하게 여기고 교회에 이렇게 모이기를 힘쓰게 합니까? 어, 바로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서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만남, 관계를 누리기 위해서 예배에 힘쓰는 것이고, 또 모이기 힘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성도와 성도와의 교제, 믿음 안에서의 교제를 나누어서 서로 믿음에게 유익을 주고 함께 말씀을 듣고 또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떡과 잔을 나누고 이제 함께 또 식사도 하면서 이러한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우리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 신앙이 성숙한다, 성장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구역 모임을 소중하게 여기셔야 돼요. 나 혼자 열심히 예배 드리면 되지. 여러분, 그것은 아주 잘못된 생각이고 절대 성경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인은요, 신앙의 성숙도는 어떤 것을 이야기하냐면 관계 지향적으로 나가는 사람이 성경적인 크리스찬, 성숙한 크리스찬이라는 거예요. 자꾸 내가 예수를 정말 열심히 믿고 있다고 하는데 자꾸 관계가 좁아져. 나와 내가 좀 다른 사람과 관계 맺고 싶지 않고 사람도 나와 관계를 맺고 싶어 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면 그 사람은 어쩌면 잘못된 성경, 잘못된 성경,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항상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특별히 믿음 안의 관계와 교제를 나누도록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구역 모임에 열심을 내셔서 참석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삼 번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는 누구입니까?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럼 하나님의 형상으로 남자만 창조된 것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께서 그의 형상에 따라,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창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남자만 하나님의 형상에 있는 것도 아니고 여자만 하나님의 형상에 있는 것이 아니고 둘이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처럼 어, 남성과 여성의 평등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남성과 여성의 평등을 먼저 얘기하는 사람 인간 스스로가 아니라 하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이 남자와 여자의 평등을 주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창조하실 때 동등하게 창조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앞에 동등되고 어, 동일한 가치를 갖고 있는 존재가 역사를 보면, 세계 역사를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여자를 약자로 여기고 역자를, 여자를 막 괴롭히고 취급하지 않는 그러한 역사, 부끄러운 역사를 살기도 했죠. 어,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을 알지 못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성경을 알지 못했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그 바른 가치들을 어, 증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안타까운 역사적인 아픔이 있는 것이죠. 또 반대로 이 시대에는 또 위험한 게 있어요. 성경적 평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인간 본위에서 오는, 그러니까 인간의 죄악된 인본주의라는 게 있거든요. 죄악된 인본주의. 여러분, 죄악된 인본주의를 갖고 무조건적 평등을 말해요. 남성과 여성의 무조건적인 평등. 그것이 이념화되어서 오늘날 보면 남자와 여자가 서로 극도로 혐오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이건, 이건 시대의 마귀의 장난이거든요. 예. 평등이라는 좋은 가치를 갖고 어떻게 지나치게 인간적으로만 무조건적으로 잣대를 대면서 평등만 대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남자가 여자를, 여자는 남자가 서로 혐오하게끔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분명히 남자다움, 남성다움, 여자는 여성다움, 여자다움을 말하고 있어요. 근데 그 위치는 동등해요. 근데 남자는 남자로서의 역할, 여자는 여자로서의 역할을 분명히 질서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높, 높낮이가 아니라 어, 화목이고 샬롬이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어, 선한 어, 평, 그 균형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성경적으로 사람을 봐야 돼요. 성경적인 남성, 성경적인 여성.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깨지는 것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동성애라는 죄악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대에 진짜 필요한 게 뭐냐면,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이 필요한 게 뭐냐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창조적 세계관을 바르게 공부하고 이런 세계관을 갖고 이 세상을 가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갖고 또 바른 가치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여러분 이 시대에 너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죄송합니다. 네, 코로나 절대, 절대 아닙니다. 자, 사 번. 어, 본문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다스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명령과 함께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문화명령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절대적인 통치권을 전부 갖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이 통치를 인간에게 맡겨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이것이 통치의 주권이 인간에게 있다는 것이 아니라 주권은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있는데 맡겨주셨다라는 거예요. 관리자로서, 청지기로서 의미로서 우리가 어, 그러니까 이 세상의 통치자라고 말을 하지만 관리자와 청지기로서로 통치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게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 거를 관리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을, 이 세상에 있는 피조 세계의 것들을 함부로 어, 마음대로 취급해서는 안 돼요. 그죠? 다스린다라고 하는 그 뜻을 잘못 오용해서 방종으로서 막, 막 마구마구 파괴하고 인간의 욕심을 위해서 함부로 자연을 파괴하고, 어, 파괴하는 것은 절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의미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다스리다라는 말은 쉽게 얘기해서 보존하고 관리하라는 걸 보존하고 관리하라. 예. 여러분 보존하고 관리한다는 것은 이제 쉽게 얘기해서 뭐 예를 들면 동물들이 멸종하지 않도록, 그죠? 보존시켜야 되고 또 자연이 더러운 것으로, 인간이 만들어낸 더러운 것으로 오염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자연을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피조 세계를 소중하게 여겨야 될 가장 첫 번째 책임 갖고 있는, 이 세상에서 첫 번째 이런 책임 갖고 있는 사람은 뭐 이슬람교인도 아니고 뭐 불교인도 아니고 뭐 무속인도 아니고 뭐 가장 먼저 누구에게 있습니까? 이제 하나님을 믿는 바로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자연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을 소중하게, 지구가 아프지 않도록, 그렇죠? 지구가 건강하도록 책임져야 될 존재가 예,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뭐 쓰레기 줍는 것, 그죠? 플라스틱을 줄이는 것, 뭐 그죠? 작은 일이지만 또, 어, 또 생물도 다스리라. 어, 무엇입니까? 짐승을 학대하지 말라는 거죠. 그죠? 함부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들이 이 자연 세계 안에서 또 잘 어우러져서 살 수 있도록 안내하고 도와주는, 돌봐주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다스리라고 명령하신 말씀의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런 말씀의 의미를 생각해서 어, 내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를 어떻게 잘 보존하고 관리하고 청지기적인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지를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어, 이런 창조적인 세계관을 갖고 이 세상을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나눔과 적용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자이며 청지기의 사명을 받은 자입니다. 예, 그렇죠. 한 주간 이러한 진리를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하시겠습니까? 그렇죠. 그, 우리가 이러한 진리 적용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서로를 존중해 주는 거죠. 존경해 주고 이해해 주고 그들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러니까 입술로, 말로, 또, 어, 내가 도와줄 수 있다면 어떻게 도와줄 수 실질적인 도움으로, 어, 나타나는 것이, 에, 창조적인 세계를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또 청지기적 사명으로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쓰레기 줍는 것, 그렇죠? 뭐 플라스틱 줄이는 것, 에, 지구의 자연이 잘 보존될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또 그런 일들을 돕는 것, 이 모든 것이 에, 다스리다, 이 세상을 다스리는 인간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있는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음을 믿고 감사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구역 식구들과 함께, 어, 이번 한 주간 특별히 기도의 제목이 있으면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시고, 교회와 지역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찬송가 오십 장, 어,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을 드리는데, 이 준비하신 예물은 온라인으로, 예, 온라인 계좌로, 어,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되는데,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어, 이제 여러분들 각자가 다 한꺼번에 교회 계좌로 하면 이렇게 재정부에서 너무나 혼돈스럽고 어렵기 때문에, 어, 구역장님에게 뭐 온라인으로 입금하고 구역장님이 한 번에 모아서 이제 구역 이름으로 이렇게 헌금을 하면, 어, 아무래도 관리하시는 재정부에서 좀 편리하시겠죠. 예, 이렇게 좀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 어, 마치실 때는 이제 폐, 어, 대표 기도나 혹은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예, 교제를 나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주일에, 주일에 담임 목사님께서 광고하셨던 것처럼 이제 월요일부터, 어, 대면 예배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어, 기억하셔서, 어, 맞춰서, 어, 시간이 일 부부터 사 부 주일에 예배가 있고 또 수요 예배도 있고 금요 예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직접적으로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 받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 예, 벌써 이제 일월이 중반을 넘어갔는데, 어, 남은 이천이십일 년 돌아올 수 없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후도 또 잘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